여러분들에게 무궁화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나요? 무궁화는 어떤 분들에게는 국화일 수도 있고요. 어떤 분들에게는 쌍떡잎 식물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무한한 사랑과 희망일 겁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국화이기 때문에 더 좋아하지 않을 수 없을 겁니다. 겨울에도 꽃을 피워 끝이 없이 피어오르는 모습이 무궁화요. 무궁화라는 이름을 갖게 된 꽃인데요. 이런 무궁화는 영원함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런 영원함을 담아 컨버스에서 무궁화 원스타가 출시가 됩니다. 무궁화라는 뜻을 좀 풀어봤는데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이 무궁화 컨버스, 무궁화 원스타의 디자이너이신 와디님의 말씀을 좀 빌리자면, 누구나 마음속에 어떠한 영원함이든 하나씩 가지고 살아가기를 바라신다는 의미로 무궁화 원스타를 만들으셨다고 해요. 어, 무궁화 원스타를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박스가 좀 재미있고 예뻐요. 박스부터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스가 위쪽에 무궁화 이 그림이 들어가면서 앞쪽에는 무궁화라는 글씨가 새겨져 있습니다. 앞쪽에는 컨버스가 써 있고요. 전체적으로 약간 베이비 핑크? 연한 핑크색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좀 더 무궁화스럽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요게 바로 무궁화 원스타 모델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색깔이 무궁화 색깔을 좀 사용을 하고 싶으셔가지고 핑크색은 아닌데 자주색도 아닌 보라색도 아닌 그런 색깔을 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오묘합니다. 전체적으로 스웨이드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스웨이드이기 때문에 굉장히 말랑말랑하고 부드럽습니다. 스웨이드인 부분을 제외하고는 흰색을 많이 사용을 했어요. 끈 부분도 그렇고 인솔 그리고 중창까지 흰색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outsole은 body보다는 조금 연한 핑크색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쪽에 원스타가 들어가 있는데 이 부분이 좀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별 모양을 감싸는 음각이 무궁화의 모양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무궁화로 별을 감싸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 이런 펜던트가 추가로 들어가 있거든요. 무궁화라고 적힌 펜던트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깔창도 굉장히 인상적인 게 컨버스라는 영문 위에 무궁화라는 글씨를 새겨줬는데 왼쪽과 오른쪽의 색깔이 조금 다르죠. 검정색과 흰색을 교차로 사용하면서 재미있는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스웨이드 재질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부드럽고 딱딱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정 사이즈를 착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불편하지 않게 신을 수가 있었고요. 정 사이즈임에도 앞코가 조금 살짝 여유가 있었거든요. 발등은 살짝 낮지만 앞에 길이는 좀 여유가 있어서 발볼 부자만 아니면 정 사이즈를 착용하셔도 매우 편하게 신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신발 자체 색상이 이게 포인트가 되는 색상이다 보니까 코디를 하실 때도 포인트로 신발을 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상의는 뭐 핑크색 계열이나 보라색 계열의 의류를 같이 매치를 하셔서 착용하셔도 굉장히 예쁘게 잘 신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이키에서 컨버스를 인수를 하면서 굉장히 큰 장점이 하나 생겼죠. 바로 이 루나, 루나를 착안을 했다는 점인데요. 이 깔창에 보시면 굉장히 말랑말랑하고 푹신푹신 좀 편해요. 이게 루나를 사용했기 때문인데, 그러면서 컨버스의 최대 단점이었던 발이 아픈 점, 발바닥이 너무 아프고 발꿈치가 아팠었던 발이 아픈 점을 보완을 했기 때문에 장시간 신고 있으셔도 불편하지 않게 신으실 수 있는 신발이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게 굉장히 매력이 있다 하는 신발인 이유가 우리나라에서만 만나실 수 있는 신발이기도 하고요. 발매처도 딱 한 군데, 바로 무신사에서만 발매가 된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유니크하고 한정판스러운 느낌이 가득가득 있습니다. 바로 내일인 팔월 오일 무신사에서 단독으로 발매가 되고요. 오전 열한 시에 발매가 된다고 하니까요. 기다리셨다가 꼭 팔월 오일 날 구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팔월 오일 단 하루만 십 퍼센트 할인을 해준다고 하네요. 그러면 십만 구천 원인 정가에서 십 퍼센트 할인이 되니까 십만 원이 되지 않는 가격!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꼭 팔월 오일 무신사에서 구매를 하시길 바라겠고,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만족스러운 신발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팔월 십오일 광복절도 코앞이니까 기념적으로 예쁘게 신으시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다른 신발 리뷰로 돌아올게요. 안녕! 유플렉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꼭꼭 신차게 신나게 해주세요. I love you.
<laughs> 다현아, 다현이는 무궁화가 뭐예요?
꽃.
꽃이요? 꽃이에요?
응.
어떤 꽃인데?
음, 나팔꽃이 너무 비싸.
헉, 나팔꽃이랑 비슷해.
우리, 우리 전통꽃.
헉, 우리 전통꽃이 어떻게 알았어? 근데 그거? 어디서 배웠어?
유치원에서 샀어.
유치원에서 배웠어요? 잘 배웠어요.
나 머리 다시 묶어줘.
아, 머리 다시 묶어줘. 묶어줄게.
<laughs>